아파트 계단을 활용해서 팔굽혀펴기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맨바닥 일 단계. 하나, 둘, 셋. 아, 맨바닥에서 몸을 풀고 한 계단씩 올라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이 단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삼 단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각 단계별로 할 때 이 나무 토막을 활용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핑계를 대면 안 됩니다. 우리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자기가 게으를 뿐입니다. 움직이는 자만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. 어, 금방 팔굽혀펴기 하고 나왔습니다. 어, 조금 요즘은 많이 안 해서 많이 작아졌습니다. 어깨가 아파서. 누구나 노력하면은 멋진 가슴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상 강철농부 아파트 계단 활용.